재밌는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흡연이 더 안 좋아? 음주가 더 안 좋아? 라고 물어보셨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흡연이 더 안 좋습니다. 모발이 굉장히 가느다란 혈관으로 먹고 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의 미세혈관이라고 하는 혈관으로 먹고 살아요. 모발 모형인데 여기 보시면 작은 혈관이 이렇게 모발 뿌리로 들어가는데 엄청 가늘죠. 그러니까 이런 혈관으로 먹고 사는데 담배를 피면 어떻게 되겠어요? 담배를 피면 혈관이 쪼그라들거든요. 니코틴 성분 때문에. 어, 혈관이 줄어드는데 당뇨나 아니면 어떤 혈관 질환, 말초혈관이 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당뇨에 걸려서 혈관까지 영향을 받게 되면 손끝, 발끝 이런 데가 괴사 일어나서 막 까맣게 되는 거, 그런 거 일어나는 게 이제 말고, 말초혈관이 얇으니까 이런 끝부터 코끝, 발끝, 동상 잘 걸리는 곳, 그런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발도 말초기관이고 말초혈관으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예민해요. 그래서 담배는 이 혈관에 바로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흡연 양하고도 관계 있습니다. 담배가 늘면 늘수록 탈모가 더 악화됐다는 연구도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끊으시면 제일 좋지만 꼭 하셔야 되면 그래도 소량으로 적게 하실수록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음주는 면역력하고 좀 관계가 있어요. 근데 면역 반응도 탈모하고 관계가 있거든요. 어쨌든 과음을 하시면 좀 흐트러뜨려 놓을 수가 있는데 두피염도 악화가 되고 좀 시스템이 흔들리고 하기 때문에 좋지 않은 부분이 있지만 둘 다 안 좋지만 담배가 조금 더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